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은입니다. 오늘은 지금 더모토 나경남 기자님하고 지금 보시는 바대로 뒤에 야마하 엑스맥스 300이랑 혼다 포르자 350을 함께 갖고 나와서 시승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주행 특징을 살펴보기에 먼저 앞서서 이 두 모델이 경쟁 모델이다 보니까 이 차이점이나 이런 거 궁금하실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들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스맥스 먼저 보면, 엑스맥스는 이전과 디자인도 동일하고 엔진은 이제 유로 5를 충족한 그 정도의 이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포르자 350은 외관 디자인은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지만 엔진이 300cc에서 350cc로 확대된 신모델입니다. 그래서 두 모델은 뭐 이전에 포르자 300일 때하고 또 이전에도 엑스맥스 300은 계속 있었기 때문에 뭐 두 모델을 또 많이 비교가 됐을 것 같고 또 이미 많이 아실 것 같은데, 두 모델 차이점, 두 모델이 조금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 지향하는 바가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브랜드에서 이 쿼터급 스쿠터의 대상자들한테 이거를 어떻게 전달하느냐의 방식이 좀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기자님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터 볼까요?
아우, 엑스맥스는 뭐 여전히 예쁘죠.
네. 이렇게 좀 잘생긴 두 눈.
그리고 상대적으로 얼굴이 좀 작은 느낌이에요.
아, 네.
이제 얼굴이 좀 길고 이렇게 위로 좀 뻗어 있는 타입의 정통적인 스타일의 맥시 스쿠터 같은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좀 엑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 얼굴을 좀 위로 끌어올리고 얼굴을 전면부로 좀 더 드러내는 쪽의 생김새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엔맥스, PCX랑 같이 비교할 때도 그렇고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PCX도 앞이 전면이 넓고, 네, 넓은 느낌이었는데 야마하는 이렇게 좁고 얼굴이 작은, 눈이 좀 날렵하게 생긴 뭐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얼굴이 작은, 맞아요.
이번 신세대로 오면서 엔맥스도 그렇고 포르자도 그렇고 그 패밀리 룩이라는 게 더 조금 잘 드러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면 엔맥스는 조금 수직으로 가깝게 서 있다는 느낌이고 또 앞이 좁고 뒤로 갈수록 넓어지는 느낌인데, 포르자는 조금 누워있고 앞에가 넓고 뒤에가 갈수록 얇아지는 느낌이거든요.
네네.
근데 또 시트의 크기 같은 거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시트 너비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둘 다 장거리를 편하게 달릴 수 있을 정도로, 장시간 주행을 하더라도 편안하게 탈 수 있을 정도로 잘 세팅을 해놓은 느낌이고요. 시트의 질감의 경우에는 어땠다고 생각하세요?
시트의 경우에는 이 엔맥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거칠게 되어 있거든요.
아, 이런 표면이 되게 뭐랄까 그 접지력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네, 표면이. 네, 그래서 이게 엉덩이에 착 뭔가 달라붙는, 안 밀리는 그런 느낌이 좋았고,
착각, 네, 그런 느낌. 쿠션의 이 푹신한 느낌도 제 개인적으로는 포르자보다는 엑스맥스 쪽이 조금 더 부드럽다고 느꼈어요.
더 편안하다고 느꼈거든요. 포지션도 그렇고 시트도 그렇고 조금 더, 그리고 핸들바가 가까이 있는 느낌? 이 다리가 떨어지는 것도 더 가까이 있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시트의 푹신한 것도 같이 연관돼서.
전반적으로 사실 엑스맥스 300도 정말 완성도가 뛰어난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네.
엔맥스 대 PCX 같이 저희가 비교를 했을 때도 비슷했고, 완성도가 정말 이렇게 훌륭한 그 클래스, 동클래스에 존재하는 두 모델이 굉장히 눈에 띈다.
네네. 네.
양쪽 모두 모델 전부 다 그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어 있고, 덕분에 이제 시트 여는 거라든가 뭐 이 연료 탱크를 여는 것 이런 것도 되게 간편해졌고, 무엇보다도 이 근래에는 정말 이 스마트 키가 키를 넣고 뺐다 하는 이 작업 자체가 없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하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모델 모두 traction control이랑 ABS 있고, 수납 공간에서 엑스맥스가 조금 더 유리한 점은 지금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만 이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엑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네, 좌우측에 다 있고, 지금 우측은 그냥 열리는 방식이고, 이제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스마트 키 돌린 다음에 리드 버튼을 눌러서 여는 방식입니다.
좌우측에 전부 다. 아, 네, 그쵸. 아, 이 잠금 장치가 있는 것도 되게 좋네요.
네. 그리고 또 엔맥스랑 PCX랑 또 마찬가지인데, 엑스맥스는 이 시거잭, 12V 시거잭을 꽂는 방식이고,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또 C타입 USB를 꽂는 방식이에요.
다른 점, USB-C 타입의 단자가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더 장점이었던 건 시트 안에 이 LED.
네, 맞아요.
네.
포르자에는 없더라고요.
포르자엔 없더라고요.
조명이 작은 거라도 있고 없고가 특히 야간에는 미묘하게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엑스맥스, 그리고 공간 자체의 설계가 이쪽은 최대한 넓게 정말 시원시원하게 빼느라고 노력을 해놓은 느낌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우리 포르자의 경우에는
네. 포르자의 경우에는
조금 더
경사가 있는 느낌이에요.
널찍하게 뺐다기보다는 각을 완전히 잘라내는 게 아니라, 이거 보면 아까 엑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제 완전히 깎여 있는 타입이었죠.
네, 맞습니다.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잘라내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여기저기 아기자기하게 요런 식의 공간들, 조금 더 여분의 공간들을 만들어냈고, 사실 엑스맥스의 경우에도 이렇게 그 파티션을 나눌 수 있는 파츠가 아마 포함될 것 같은데 요게 상당히 되게 매력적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헬멧을 직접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높이가 뒤쪽으로 더 와야지.
이 뒤쪽으로 와야 돼요. 깎여 있는 데가 여기라서.
그러네요.
네, 되네요.
어우, 예.
텐시 에보는 너무 옆으로 많이 튀어나와서 카메라가 있는 모델이라 그렇긴 한데, 네,
아, 맞아요. 우리 땀 좀 한번 닦아주세요. 코 밑에 인중에.
<laughs> 없습니다 오늘.
네.
어쨌든 둘 다 들어간다. 라지 사이즈니까 인정해 주시겠죠?
네, 이거 라지 사이즈입니다.
<laughs> 네.
라지입니다. 그러면 엑스맥스도 넣어봐야죠.
네. 그래서 지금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만약에 뒤에 물건을 놨다 앞에 헬멧을 놓고, 그럼 물건이 이제 쏟아지면서 헬멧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물건이 돌아다니게 되는데, 이제 이거 파티션을 나누게 되면 뒤쪽에 공간에 물건이 흘러내리지 않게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 파티션을 쪼개서. 그렇죠. 요런 데 넣으면 이제 흘러내리지 않게. 요것도 요렇게 생긴 게 빠져서 요렇게 거꾸로 요렇게 집어넣거나, 그래서 이제 뭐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가 되게 좋게 만들어졌어요.
네, 이게 비대칭으로 생겼는데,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장점인 것 같아요.
그죠?
약간 혼다스러운 느낌.
네, 혼다스럽게 여기 딱 사용 방법도 다 있고,
네. 네 가지 방법을 딱 적어놨습니다.
네, 요렇게 배치해라 라고 딱 되어 있고요. 재밌죠? 그럼 자, 이제 엑스맥스? 엑스맥스가 공간이 훨씬 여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또 헬멧을 넣어보니까 지금 오히려 저기는 헬멧을 딱 공간이 뭔가 딱 잡히지 않은 느낌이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딱 잡혀 있어서 넣기 쉽네.
공간 여유 있는 건 이쪽이 훨씬 더 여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가운데도 또 짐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여기 사실 야마하도 여기 이제 끼워서 파티션을 나눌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닫히겠죠, 자?
아,
어?
어?
<laughs> 어? 어?
한번 위치를 바꿔볼까요? 이렇게. 아, 충분히 되네요.
아, 네. 충분하네. 여유 있네.
네. 두 모델 모두 어쨌든 헬멧 두 개 들어가고 여유가 있다.
그렇죠.
하지만 엑스맥스가 조금 더 공간이 여유롭다.
확실히 엑스맥스가 공간 자체는 여유가 있는 것 같네요.
그거 말고, 네, 여기 가운데 딱 드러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시원시원하게 뺐어요, 공간을.
넣기도 쉽고.
네.
이제 동일하게 지금 연료 캡 여는 것도 둘 다 버튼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올라오는 방식이거든요.
아, 반대로. 둘 다.
보면 연료 캡의 경우에
네.
이쪽이 지금 엑스맥스 300, 이쪽이 포르자 350.
포르자 350.
약간 엑스맥스 쪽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인상이긴 하죠. 근데 대신에 이 lid 뚜껑 자체가 열리는 방식이 조금 더 젖혀졌으면 하는 마음이었어요. 좀 약간 좀 걸리적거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그리고 속도가 올라오는 속도가 한국인들이 싫어하는 속도예요.
<laughs>
약간 느려.
약간 기다려줘야 된다.
네.
지켜보게 만드는 속도.
하지만
혼다도 조금 더 빠른가요?
혼다는 이게 빨리 올라옵니다.
아, 그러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속도.
둘 다 그리고 이 연료캡을 보관할 수 있는 데가 별도로 없다라는 점이 또
그건 좀 아쉽긴 해요.
그죠?
오히려 엔맥스나 PCX는 둘 다 있었는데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거 올라오는 거나 시트 열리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잘 되어 있고, 또 저는 두 모델 다 마음에 들었던 거 이 뒤에 이 tandem 손잡이 달려 있는 게 둘 다 되게 강하게 달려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봐.
자꾸 흔들어도 <laughs> 전혀 뭐 삐걱거리는 거 없이 잘 달려 있는 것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까 전에 조건희 기자님이 설명해 줬던 것처럼 두 바이크가 포르자 쪽이 조금 더 각이 좀 더 뉘어져 있고 약간 좀 기울어져 있고, 엑스맥스 같은 경우는 좀 더 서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부분을 이 뒤에서 보시면 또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네, 기울어져
보시면 지금 포르자 350의 서스펜션 구조는 약간 더 기울어져 있고 이 시트에 사실 중심으로 잡고 있는 것 같거든요.
누워 있습니다.
근데 그것과 비교했을 때 엑스맥스의 경우에는 사실 이 서스펜션의 길이 자체도 조금 더 차이가 있고요.
이게 좀 더 짧죠?
그리고 네, 이쪽이 조금 더 짧게 설정이 되어 있고, 대신에 이 파이는 좀 더 두껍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마운트 위치가 이쪽에 있고, 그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앞으로 기울어져서 세워진 느낌이고, 이쪽은 거의 수직 하중을 되게 무난하게 잘 받아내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아마도 엑스맥스의 경우에는 뒤에 이제 그 가방을 큰 걸 달더라도 적재성 같은 점 부분에서 훨씬 더 이득이 좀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더 잘 받아줄 것이다. 구조적으로.
네, 구조적으로. 그리고 이 뒷면에서 봤을 때 이 unit swingarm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네.
스쿠터들은 이 부분의 차이점도 확실히 좀 눈에 들어와요. 잘 보여질지는 모르겠지만 엑스맥스의 경우에는 이 에어 클리너 박스와 요쪽의 커버 자체를 동일하게 사용을 하면서 되게 유기적으로 한 덩어리처럼 보이게끔 만들어둔 것에 비해서 포르자 350의 경우에는 이번에 ESP 플러스 신형 엔진이 들어가면서 만들어진 에어 클리너 박스 그리고 unit swingarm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 그런 형식을 좀 취하고 있죠.
한 덩어리 같은. 네. 색깔도 다르고.
그런데 이제 마치 이제 겉으로만 보기에는 엑스맥스의 에어클리너가 훨씬 더 크게 보이는데, 지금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안쪽까지 이렇게 설계를 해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클리너로 들어오는 그 튜브도 엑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제 꺾여 들어오는 느낌이라면, 포르자 같은 경우에는 직관으로, 네.
네, 가운데로 사실상 가운데로 바로 집어넣었죠.
그런 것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모쪼록 사실 그 외관상에서만 우리가 들여다보더라도 둘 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모델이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고, 아, 우리가 또 빼먹으면 안 되는 부분을 있었네.
네. 어떤 건가요?
스크린이죠, 스크린.
아, 그렇죠. 포르자 350은 전동 스크린이 달려있고 속도가 <laughs>
거의 뭐 이게
이거 달려있는 바이크 중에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얘가.
무드 썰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지금 2021년형 포르자 350으로 와서 기존의 포르자 300대보다 이 스크린의 길이가 약 40mm 정도, 그러니까 4cm 정도니까 한 이만큼이거든요.
네. 와, 많이 길어졌네요.
대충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길어졌고, 이 전동식 스크린의 장점은 제가 아까 전에 주행을 했을 때 느낀 게, 완전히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는 마치 네이키드 바이크 타듯이 되게 시원하게 바람을 맞으면서 달리는 느낌이었고, 끝까지 올려놓고 나면 헬멧 위로 머리가 딱 흐르는, 그러니까 바람이 머리 위로 흘러나가는 그런 느낌을 딱 줘서, 네, 굉장히 요거 자체, 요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위로. 투어링 다닐 때 편하고. 네.
그리고 좀 전에 그 조건희 기자님께서 traction control 이 둘 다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혼다의 경우에는 traction control을 부르는 이름이 좀 다른 거긴 하지만,
네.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
그렇죠. 근데 지향점이 좀 다를 거예요. 왜냐면 TCS의 경우에는 traction control은 rear 타이어가 스핀을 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고, 물론 목적 자체나 그 효과 자체는 혼다의 Selectable Torque Control도 비슷한 역할을 하겠지만, 혼다가 주창하고 있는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의 경우에는 적정 토크를 유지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는 게 사실 맞아요.
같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토크 컨트롤을 해제하고 달릴 때와 그 작동시키고 달릴 때 RPM, 그러니까 엔진의 회전 양 자체가 좀 달라집니다.
네.
주행했을 때 해제를 하면 조금 더 고회전으로 쭉 끌어올려서 쓰는 느낌, 고속 주행을 위주로 간다고 보면, Selectable Torque Control을 작동을 시킨 상태라면 그 토크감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는 쪽으로 주행 감각이 달라지는 것, 이런 정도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포르자의 상대적인 엑스맥스에 비교해서 상대적인 장점은 이제 이 계기반과 이런 버튼류들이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것.
그런가요?
장점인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그 조금 더 버튼들이 이제 상위 모델들에서 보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포르자 750이나 뭐 아프리카 트윈이나 네, 그런 것들의 느낌인데, 쟤는 이제 그 티맥스랑 비교하자면은 약간은 조금 네, 좀 그런 느낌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네요. 아, 티맥스랑은 비교할 수 없죠. 네.
또 저는 조금 더 또 장점이 이 방향지시등인 것 같아요. 방향지시등이나 사이드미러가 얘는 이게 방향지시등이 사이드미러에 매립되어 있고 또 이렇게 꺾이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쟤는 이제 핸들바에 달려있는 거죠.
미러. 아, 그쵸.
아마도 근데 이제 핸드폰 달고 이런 것들은 제가 더 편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 포르자의 경우에도 이 양쪽에 미러를 달 수 있을 것 같은 부분들이 미러 마운트가 있어요.
네. 미러 마운트가 네네 있네요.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이제 뭐 봉을 설치를 하거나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예 rack을. 또 리어 램프를 보면 리어 램프가 엑스맥스는 방향지시등이 벌브 타입인데 포르자 350 같은 경우에는 LED 타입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이나 이런 뒤에서 이제 LED의 이런 완성도나 이런 구조들을 보면 앞에 이제 방향지시등도 동일하게 이 포르자가 어떤 그런 기술적인 디테일한 요소에서 조금 더 진보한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모델에서 지금 저희가 상대적으로 엑스맥스가 부족한 것들을 포르자의 장점으로 말씀드렸는데, 근데 두 모델이 분명히 그 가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가격이 지금 제가 모토이슈 어플리케이션에서 보면 혼다 포르자 350은 720만 원이고요.
어우, 700만 원대 받네.
그리고 야마하 엑스맥스는 645만 원입니다.
거의 뭐 그러면 80만 원?
75만 원 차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가격 차이면은 사실 이 100만 원대에서는 좀 크게 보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것 역시 단순히 이런 편의 장비뿐만 아니라 확실히 선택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꽤 큰 차이죠. 뭐 어느 쪽을 선택하셔도 좋은 선택일 거라고, 뭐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향하시는 방향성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지금 아까 서스펜션의 차이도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런 swing arm이나 이 파이널 드라이브의 차이 방식, 이제 구조적인 차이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잠깐 지금 저희가 타봤는데 그 주행에서 크게 뭔가 부족하거나 어느 모델이 더 뛰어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거든요.
상대적으로는 엑스맥스가 모델 체인지가 이루어진 모델이 아니고 기존 세대의 것이 그대로 이어져인 것을 생각을 해보면 엑스맥스 생각보다 되게 훌륭하다.
네.
포르자 350은 배기량도 올리고 굉장히 여러 부분에서 많이 다듬어진 것이 확실한데, 별반 차이가 없게 느껴질 정도로 잘 달려주기 때문에 엑스맥스는 생각보다 정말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다.
네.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뭐 디자인적인 선호도에 있어서도 엑스맥스가 상당히 좀 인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가 얄쌍하게 이렇게 생겨서.
얼굴이 되게 잘생겼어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또 주행하면서 또 여러 가지 또 피드백을 전달해 드릴 수 있겠지만 여기까지만 해도 두 모델 중에 사실 비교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원하시는 모델을 고르시고 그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모델의 이제 특장점 같은 거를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두 모델을 직접 타고 달려보면서 한번 주행 소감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